요즘 리플 차트 볼 때마다 솔직히 이런 생각 한 번쯤은 드셨을 겁니다. 소송도 거의 끝났다며 ETF 얘기도 나오고 파트너십도 그렇게 많은데 왜 내 계좌 수익률은 맨날 거기서 거기지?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새 고점 근처까지 다시 치고 올라가는데 리플은 조금만 올라가면 바로 두들겨 맞고 올라갈 듯 말 듯 사람 멘탈만 갈아넣고 있죠. 그래서 대부분은 아, 리플은 그냥 여기서 끝난 거 아니냐 이런 생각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왠지 모를 찝찝함을 계속 느끼고 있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리플 시장에서 가장 소름 돋는 포인트는 차트도 on-chain 데이터도 뉴스도 아닙니다. 트럼프 재선, 피격, 글로벌 폭락까지 한 번에 맞춰버린 예언가가 지금 이 시점에서 단 한 코인의 이름 리플만 계속 반복해서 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부터 하는 이야기는 단순히 리플이 좋다더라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트럼프 재선, 피격, 글로벌 폭락까지 한 번에 맞춰버린 예언가가 지금 이 시점에서 딱 한 코인의 이름 바로 리플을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가 말한 리플의 가격, 타이밍, 조건, 이 모든 걸 한 번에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의 이름은 브랜든 빅스. 사람들은 그를 이렇게 부릅니다. 예언가. 브랜든 빅스는 트럼프 유세 현장에서 왼쪽 귀 옆을 스쳐 지나가는 총알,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트럼프, 그리고 그 뒤를 덮치는 미국의 붉은 물결. 이 장면을 재선 시도 얘기조차 나오기 전인 2023년에 영상으로 먼저 꺼내놓은 사람이 바로 이 남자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트럼프는 총탄을 스치듯 피했고 다시 미국 대통령이 되었는데요. 그 직후 미국과 전 세계 증시는 코로나 이후 최대 폭락을 맞았습니다. S&P, 나스닥이 동시에 무너지고 미국 국가 신용 등급까지 하향 조정되면서 미국 국채도 더 이상 완벽한 안전자산은 아니다 라는 말이 당당하게 뉴스 헤드라인에 찍히던 시기였죠. 이 모든 흐름을 미리 입 밖에 꺼냈던 사람, 그리고 미국 투자자들이 가장 예의주시하는 이름이 바로 브랜든 빅스입니다. 브랜든 빅스는 미국 오클라호마 출신의 목사이자 예언가입니다. 본인이 본 미래를 사람들에게 전하면서 유튜브와 SNS에서 논란과 동시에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는 인물인데요. 그가 유명해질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트럼프 때문입니다. 그는 2023년 아직 트럼프의 재선 도전조차 확실하지 않았던 시기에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트럼프가 강단에서 연설을 할 때 그의 왼쪽 귀 옆으로 총알이 스쳐 지나갈 것이다. 그 총알은 고막을 파열시킬 정도로 머리 옆을 아주 가깝게 지나갈 것이고 그 후 트럼프가 무릎을 꿇고 예배하는 장면이 보인다. 그리고 미국에는 붉은 물결이 크게 일렁일 것이다. 당시만 해도 트럼프 재선 도전 자체가 안개 속이었기 때문에 이 영상은 큰 관심을 받지 못했습니다. 설마 재선까지 되겠어? 피격이 웬 말이냐? 사람들은 대수롭지 않게 넘겼죠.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트럼프는 실제로 총격을 피했고 다시 미국을 이끄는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 이후 미국과 전 세계 증시는 충격적인 폭락을 경험했는데요. 2025년 초 글로벌 증시는 동시다발적으로 붕괴했고 특히 4월 2일부터 10일까지의 낙폭은 코로나 이후 최대 수준이었습니다. 게다가 미국 국가 신용 등급까지 하향 조정되면서 세계 최강 미국이라는 이름에 거대한 물음표가 붙었죠. 브랜드 빅스는 이런 거시적 사건들을 연속으로 적중시키면서 사람들에게 이 사람 뭔가 알고 있다라는 인식을 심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진짜 집중해서 들어야 할 부분은 이건데요. 바로 암호화폐, 그 중에서도 리플입니다. 브랜드 빅스는 리플에 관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사람들은 지금 비트코인만 매수하려고 한다. 하지만 향후 정말 말도 안 되는 폭등을 할 코인은 리플, XRP이다. 그는 말합니다. 법적인 리스크를 대부분 해소했고 앞으로는 상승에 필요한 일들만 남아있지만 아직까지는 위에서 누르고 있기 때문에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고 있다고요. 그리고 이렇게 덧붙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리플을 작정하고 올릴 것이다. 그들은 이 일을 아주 오랫동안 조용히 꾸준히 준비해왔다. 그의 비전 속에서 리플 옆에는 3천이라는 숫자가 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게 3,000달러를 의미하는지 3,000%를 의미하는지 나도 정확히 모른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3,000 정도의 변화가 리플에서 일어난다는 것이다. 지금 리플은 3달러도 채 되지 않은 가격입니다. 그런데 숫자 3,000이 달러인지 퍼센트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한 예언만으로도 부의 재배치라는 단어가 전혀 과장이 아닌 그림이 머릿속에 떠오르게 됩니다. 단 한 번의 사이클에서 서민 부자들이 대거 생겨날 수도 있는 수준의 변화. 브랜드 빅스는 이걸 그냥 꿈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조건이 만들어지는 구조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그가 말하는 조건은 무엇일까요? 여기서 핵심 개념이 하나 나오는데 시간은 날짜의 함수가 아니라 조건의 함수다. 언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조건들이 갖춰졌을 때 한 번에 터지느냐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가 말한 리플 상승의 트리거는 크게 5가지인데요.
첫 번째, 규제 신호. 정부, 규제 당국의 명확한 가이드라인. 이 정도면 합법이고 이 범위 안에서는 해도 된다라는 룰이 서는 순간 기관 자금은 더 이상 머뭇거릴 이유가 사라집니다. 두 번째, ETF 승인. 이미 비트코인에서 봤던 장면, 코인 거래소가 아니라 증권 계좌로 사는 리플이 열리는 순간 유입 속도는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빨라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기관 참여. 대형 은행, 자산 운용사, 결제 네트워크가 리플 네트워크를 실제 인프라로 쓰기 시작하는 시점, 시장의 깊이, 유동성, 변동폭 자체가 다른 차원이 됩니다. 네 번째, 실사용 폭발. 국경 간 송금, 결제, 대출, 상거래, 실물 경제의 혈관 곳곳에 XRP가 실제로 끼어들기 시작하는 순간 투기 자산에서 필수 인프라로 성격이 완전히 바뀝니다. 다섯 번째, 내러티브 확산. 사람들 입에서 리플이 떠나지 않고 뉴스 헤드라인에 리플이 도배되고 유튜브, SNS에서 리플 FOMO가 폭발하는 단계. 이 다섯 가지가 순서대로 맞물리는 순간 브랜드 빅스는 5달러 구간은 속도의 시점, 1만 달러 구간은 규모의 시점이 된다고 말합니다. 숫자의 차이가 아니라 시장 구조 자체가 바뀌는 지점이라는 거죠. 브랜드 빅스는 리플을 그냥 하나의 코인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는 리플을 금융 인프라의 레이어라고 정의합니다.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송금이 빠르다, 수수료가 싸다라는 건 그냥 결과물일 뿐이고 진짜 본질은 은행, 정부, 기업들이 함께 쓸 수 있는 새로운 경제 정산 표준, 즉 돈과 금융 데이터가 오가는 통신 프로토콜 역할을 맡게 될 자산이라는 겁니다. 여기에 XLM, OXT, ETH 같은 코인들이 각자 결제, 데이터, smart contract, 고속 처리 기능을 나눠 맡고 이 여러 실린더가 한 개의 거대한 엔진처럼 묶이는 순간 시간은 압축되고 성장 속도는 폭발하게 됩니다. 그는 이 흐름을 두고 이런 표현을 씁니다. 더블 후에 더 높이. 한번 계단을 올라선 뒤 잠깐 조정이 오고 그 다음 계단에서 훨씬 더 강한 가속으로 다음 레벨을 치고 나가는 구조. 5만 달러는 속도의 시점, 1만 달러는 규모의 시점. 이 두 구간은 단순히 가격이 많이 올랐다가 아니라 리플이라는 자산의 역할과 시장 구조가 완전히 재평가되는 구간이라는 뜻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브랜드 빅스가 보는 리플의 큰 그림인데요. 그런데 여기서 진짜 소름 돋는 이야기가 하나 더 남아 있습니다. 브랜드 빅스는 리플에 대해 이렇게만 말하고 끝내지 않았는데요. 2025년과 2026년 리플의 가격이 어떤 변동을 거치면서 어느 구간에서 상승이 터지고 어느 시점에서 큰 폭락이 나오고 그 이후 반등은 언제 어느 정도까지 나오는지 심지어 날짜 단위까지 콕 집어서 상세하게 코멘트한 영상이 하나 있었습니다. 말 그대로 향후 2년치 리플 가격 타임라인을 통째로 까버린 영상이죠. 그런데 이 영상을 만들기 위해 제가 다시 브랜드빅스의 유튜브 채널을 찾아 들어가 보니까 이상하게도 그 영상 하나만 깔끔하게 지워져 있었습니다. 트럼프 재선, 피격, 글로벌 폭락까지 맞춘 사람의 리플 가격 예언 영상이 딱 한 개만 자취를 감춘 건데요. 아마도 너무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고 불필요한 논란이 커지다 보니 브랜드빅스 본인이 해당 영상을 내린 것이 아닌가 추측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그런데 저는 다행히도 그 영상이 삭제되기 전에 원본을 미리 저장해둔 상태입니다. 그래서 리플이 앞으로 어디에서 첫 번째 큰 상승이 나오고 어느 구간에서 진짜 칼 같은 조정이 들어오고 다시 어느 자리에서 반등이 시작되며 최종적으로 어느 목표 구간까지 열려 있는지 이 흐름을 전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 유튜브 영상에서 전부 다 공개해버리면 나중에 큰 문제가 생길 여지가 너무 커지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 정말 필요하신 분들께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사칭범인지 아닌지 먼저 검토하고 리플의 모든 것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는 리플, 리플이라고 한 단어만 보내주시면 되시고 카카오톡이나 전화 말고 문자로 보내주셔야 검토가 가능하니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당연히 돈은 절대 받지 않습니다. 유료 리딩, 리딩방 그런 거 전혀 아니니 걱정 마시고요. 그냥 제가 먼저 봐버린 정보를 조용히 나눠드리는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 정말 믿기 힘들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너무 과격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점에서 굳이 리플이라는 이름을 반복해서 언급하고 있다는 사실, 이건 투자자 입장에서 한 번쯤은 진지하게 생각해 볼 만한 신호라고 보고요. 이번 사이클만큼은 정말 한번 제대로 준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영상 마무리하고 지금까지 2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